내게 승리의 이야기.
고아노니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바로 내게 승리의 이야기.
고아노니 세게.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손이 미끄러워. 신중하게 다시.
내게 승리의 이야기.
고아노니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전력을 다하는 건.
내게 승리의 이야기를.
고아노니 세게.
마구 휘두르는 거야. 내게 승리의 이야기.
고아노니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모두 공격하세요.
바로 복귀할게. 빛을 채워.
내게 승리의 이야기.
고아노니 세게.
쏟아내.
세게.
내게 승리의 이야기.
고아노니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내게 승리의 이야기.
고아노니 세게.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목을 가다듬고. 내게 승리의 이야기.
고아노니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전력을 다하는 것.
다시 가보자. 내게 승리의 이야기.
고아노니 세게.
내게 승리의 이야기를.
고아노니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마구 휘두르는 거야. 내게 승리의 이야기.
고아노니 세게 조금 세게.
쏟아내. 내게 승리의 이야기를.
고아노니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전력을 다하는 거야.
내게 승리의 이야기.
고아노니 세게 조금 세게 공격하세요.
제가 앞장설 테니.
힘낼게. 응원해줘.
부족한데 우리끼리 조금 더 할까?
불타라. 이 부릉부릉. 모두 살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응. 더러워지는 건 질색인데.
불타라.
차가워요.
차갑다니까요.
잠시 재장전할게요.
불타라. 이
부릉부릉.
깨끗하게 정리할게요.
곁에 있어줘서
불타라.
차가워요.
깨끗하게 정리할게요.
더러워지는 건 질색인데.
불타라.
부릉부릉.
이 몸이
불타라. 나
하고
차갑다니까요. 불타라. 나
음부릉.
깨끗하게 정리할게요.
생존력 충전합니다.
불타라. 나의 열정.
하고
깨끗하게 정리할게요.
까요? 곁에 있어줘서 감사해요. 잠시 재장전할게요.
불타라. 나의 열정.
음부릉. 이 몸이
더러워지면 <laughs> 이제야 둘만의 즐거운 시간을 이어갈 수 있겠네요.
잠깐만 가만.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일격이 되겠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잠깐만 가만.
이번에 시그니처 밴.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저 어디 있게?
잠깐만 가만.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일격이 되겠네.
하나, 둘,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저
잠깐만 가만.
이번에 시그니처 밴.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하나, 둘.
저 어디 있게?
잠깐만 가만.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러브러브 레이드 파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 가만.
비장의 시그니처 밴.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처리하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잠깐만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로망을 위해!
하나, 둘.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 가만.
비장의 시그니처 밴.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와, 신나요.
불가사리 장식 꽤 멋졌어.
저 어디 있게요? 하나, 둘.
잠깐만 가만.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처리하죠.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 어디 있게요?
잠깐만 가만.
비장의 시그니처 밴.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러브러브 레이드 파워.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 어디 있게요?
여유 있게 가겠수다.
하나.
잠깐만 가만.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신나요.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잠깐만 가만.
비장의 시그니처 밴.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러브러브 레이드 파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잠깐만 가만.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러브러브 레이드 파워.
하나, 둘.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 어디.
잠깐만 가만.
비장의 시그니처 밴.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로망을 위해!
당신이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운명이에요.
정비가 끝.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반짝여라.
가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전부 쓸어버려! 장전 중에도 전장에서 눈을 떼지 마. 조금만 기다려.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금방 복귀하지. 장전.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力の差を知れ。
짬맛 좀 봐라!
플레이어님 떨어져 주세요.
時間を稼いで。
재장전할게요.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전력으로
나를 위해.
아름다워지자.
정비가 끝날 때까지 버텨.
지하 안발수 충전 중!
조금만 기다려.
물 리필 중!
금방 복귀하지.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장전 중에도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力の差を知れ。
짬맛 좀 봐라!
조금만 기다려. 금방 복귀하지. 정비가 끝날 때까지 버텨. 정비가 끝날 때까지 버텨.
이게 저에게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반짝여라.
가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전부 쓸어버려! 장전 중에도 전장에서 눈을 떼지 마.
整備中。
조금만 기다려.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力の差を知れ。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장전 중에도 전장에서 눈을 떼지 마.
지하 안발수 충전 중!
정비가 끝날 때까지 버텨. 조금만 기다려.
당신의 운을 시험해보도록 하죠.
내 스코프에 담긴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全力でいく。もう一度行こう。
정비가 끝날 때까지 버텨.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力の差を知れ。全力でいく。もう一度行こう。
조금만 기다려. 금방 복귀하지. 장전 중에도 전장에서 눈을 떼지 마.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
장전 중에도 전장에서 눈을 떼지 마.
당신의 운을 시험
내 스코프에 담긴 이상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全力でいく。
정비가 끝날 때까지 버텨. 조금만 기다려. 금방 복귀하지. 정비가 끝날 때까지 버텨. 장전 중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力の差を知れ。
짬맛 좀 봐라!
조금만 기다려. 금방 복귀하지.
少し 時間を稼 いで。
정비가 끝날 때까지 버텨.
물 리필 중!
장전 중에도 전장에서 눈을 떼지 마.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반짝여라.
全力でいく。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조금만 기다려. 금방 복귀하지.
재장전할게요.
정비가 끝날 때까지 버텨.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力の差を知れ。
장난 좀 봐라!
조금만 기다려. 금방 복귀하지.
이제 저에게 당신의 운을
장전 중에도 내 스코프에 담긴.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아름다워.
전력으로 나를
整備中。
장전 중에도 전장에서 눈을 떼지 마.
지하 암반 중 충전 중!
당신의 운을
내 스코프에 담긴.
力の差を知れ。
올인할게요.
수고했다, 꼴통후배. 나쁘지 않은 작전이었어.
파티하러 가자꾸나.
최고 출력으로.
赤い、行きましょう。リロード。 파티하러 가자꾸나.
최고 출력으로.
これでラストいけ！ここでおとなしくしなさい。
파티하러 가자꾸나.
최고 출력으로.
赤い、行きましょう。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리로드!
파티하러 가자꾸나.
최고 출력으로.
これでラスト！
このまま。파티하러 가자꾸나.
최고 출력으로.
赤い、行きましょう。
밀어붙일게요.
파티하러 가자꾸나.
최고 출력으로.
これでラスト！
このまま。파티하러 가자꾸나.
최고 출력으로.
赤い、行きましょう。
내자.
파티하러 가자꾸나.
최고 출력으로
これでラスト。
끝을 내자.
ここでおとなしくしなさい。파티하러 가자꾸나.
최고 출력으로.
迎えに行きましょう。
リロード。파티하러 가자꾸나.
최고 출력으로.
これでラスト。
밀어붙일게요. 계속 싸울 수 있어요.
あーもう。파티하러 가자꾸나.
최고 출력으로.
迎えに行きましょう。
끝을 내자.
파티하러 가자꾸나.
최고 출력으로.
これでラスト。
このまま。
파티하러 가자꾸나.
최고 출력으로.
迎えに行きましょう。
밀어붙일게요.
파티하러 가자꾸나.
최고 출력으로.
これでラスト。
밀어붙일게요.
어떠냐? 보기 좋게 승리했느니라.